일기 백이십삼 번 설명입니다. Happy news. 즐거운 소식, 반가운 소식, 행복한 소식 정도 되겠죠? I heard, hear의 과거는 heard 하지 않고 heard로 바뀌죠. Hear, 듣다, heard, 들었다 이렇게 되죠. Hear, heard, heard 이렇게 변합니다. Heard예요. 나는 들었어요. 좋은 소식을 오늘 희소식을 들었다는 거죠. 좋은 소식, 희소식. 뉴스는요, 발음이 news, z 발음이 납니다. News, news, news. 이게 z 발음이 나고요. 그런데 신문일 때는 newspaper 하지 않고 그럴 땐 또 newspaper 해요. 뉴스, 스, 스가 무성음이에요. 목이 안 떨려요. 프, 프. P도 무, 무성음이에요. 그래서 P가 무성음이기 때문에 같이 무성음화, 끼리끼리 논다 그러죠. 예, 그렇게 되고요. 원래는 news, new 이게 지금 모음이잖아요. 모음은 기본적으로 유성음이에요. 모음은 아, 에, 이, 오, 우 하면서 목을 만져보시면 목이 떨려요. 목이 떨리는 걸 유성음이라 그래요. 있을 유자, 소리성자. 그래서 예, 그래서 new 뭐예요? 음, 모음은 유성음이니까 유성음화돼서 얘도 news가 됩니다. News, news, news보다 쉬워요. News가 더 어려워요. News, news, news. 이건 바뀌어요. Newspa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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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s, news, newspaper. 그래서 이거는 good news가 되죠. 네. I heard a good news today. 이렇게 돼요. 오늘 좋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My niece, 조카딸, 질녀라 그러죠. 조카딸. 네, 그래서 어, 나의, 나의 조카딸이 pregnant, 아기를 가졌습니다가 되는 거죠. 임신한 아기를 가진 pregnant, pregnant, pregnant고요. 이제 우리는 그냥 조카라고 하는데, 예, 남자일 경우에는 nephew라 그러고요. Nephew. 여자 조카는 niece라고 남녀를 나눠서 얘기합니다. 얘네는 nephew, nephew, 피에이치가 F 발음 나죠. 나의 조카다. He is my nephew. She is my niece. 이렇게 되죠. 여자 조카는 niece라 그래요. 질녀 조카딸 이렇게 되죠. Nephew, nephew, niece, niece. My niece, 나의 조카딸이 어, 근데 누구의 조카딸이냐면요. 어떻게 조카딸이냐면은 여기 나오죠? 예. 어, only daughter of my brother 나와요. 나의 오빠의 딸이 되는 거예요. 예, 나의 오빠나 제 남동생이죠. 어, 내용을 봐서는 오빠 같아요. <laughs> 나의 오빠의 음, only daughter, the only daughter, 유일한, the only, 유일한 이거죠. The only, the only 하지 않고 the only, only가 o가 모음이니까 the only daughter, the only daughter. 그래서 어, only가 원래는 오직 이잖아요. 오직 딸 말이 안 되죠? 그럴 때는 오직이랄 때는 부사라고 그러는데요. 동사를 꾸미는. 여기서는 오직 딸 안 되고 예, 명사를 꾸미죠. 명사를 꾸밀 땐 형용사가 돼요. 유일한 이란 뜻이 돼요. 유일한 딸이니까 외동딸이 되는 거죠. 외동딸. 여기서 하나 짚고 갈까요? 외동딸은요, 아들 하나도 없고 딸만 딱 한 명 있는 거고요. 외딸은요, 외딸은 딸, 딸 중에서 한 명만 있는 거죠. 외딸은요, 오빠가 다섯 있어도 외딸이 되죠. 예, 오빠가 <laughs> 다섯 명 있고 <laughs> 얘는 외딸이고요. 남자 하나도 없고 여자만 진짜 딱 한 명 있을 때 외동이라 그러죠. 외동은 남자 없고 걔만 딱 있을 때. 예, 그래서 외딸은 오빠들이 다섯 명이라도 딸이 하나일 때 외딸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외동입니다. The only, 하나밖에 없는 이 말이죠. 유일한, 유일한 형용사예요. 예, 그래서 어, 그러니까 오빠의 딸인 나의 조카 딸입니다. 나의 조카 딸이 아기를 가졌습니다. She got married. Get married가 결혼하다. Get married. Get의 과거니까 결혼했다가 되는 거죠. Last year. 지난해니까 작년해죠. Last, 지난, 지난해가 되죠. 예. The last는 가장 마지막의 이란 뜻이죠. the가 들어가면은 최상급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마지막의 이란 뜻이고요. 그냥 last 하면 지난 이 말이죠. 그래서 last year니까 지난해니까 작년에 결혼했습니다가 되는 거죠. get은 become의 뜻이죠. 되다. Become. Married는 marry, married, married의 세 번째 거죠. Marry가 결혼하다. Y를 I로 고치고 ed, married, married 이렇게 변해요. 결혼하다, 결혼했다. 이거는 당한이니까 뭐예요? 결혼된, 결혼한이란 뜻이죠. 결혼한. 그래서 동사의 삼 단 변화인데 결혼하다, 결혼했다는 동사고요. 예, 과거 분사인 요 예, married는 형용사죠. 당하다가 아니라 당한이란 형용사. 그래서 결혼한이란 뜻이죠. 여기서는 결혼한이 세 번째 거예요. 세 번째 거. 결혼한 상태로 되다니까 결혼하다가 되죠. 그래서 어, get married는 결혼한 상태로 되다니까 결혼하다 한 단어로 marry랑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과거니까 married랑 같아요. She married last year랑 같은데 married를 잘 안 써요. Get married를 훨씬 더 많이 씁니다. 그래서 she married last year랑 같은 말인데 예, 음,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쓰고 싶지만 더 간단하니까 예, 얘네는 she got married를 훨씬 많이 씁니다. 그래서 예, 그녀는 결혼한 상태로 되었다. 유부녀가 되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작년에 결혼을 했다. She married, 이제 여기서는 그냥 제가 그렇게 썼죠. 예, 그녀는 peer는요, 동년배, 예, 같은 또래, 또래 말하는 것, 나이 또래들. 그녀의 자기 동년배들보다도 than이 뒤에 거보다. 예, 그래서 er하고 세모, 예, er하고 than은 세모칩니다. 뒤에 거보다, than은 뭐뭐보다, 뒤에 거보다고요. Late이 늦은인데 원래 er을 붙여야 되는데 e가 원래 있으니까 r만 붙입니다. r 붙여서 더 늦은, 여기선 더 늦게죠. 더 늦게 결혼했다. 더 늦게가 결혼했다를 꾸미니까 더 늦은 결혼했다가 아니라 더 늦게 결혼했다. 이제 동사를 꾸미니까 Late가 어, 부사가 되는 거죠. A little, 조금 더 늦게. 그러니까 많이 더 늦게, 한 십 년 늦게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늦게. 그러니까 뭐 네다섯 살, 사, 오 년 늦게 한 거겠죠. 그래서 그녀의 동년배들보다 조금 더 늦게 결혼했습니다. 결혼이 좀 늦었다는 거죠. 네. She is the only daughter. 아까 했고요. 유일한 딸이니까 외동딸이다. 나의 오빠의, of가 뭐뭐의죠. 네. 그래서 원래는 my brother가 사람이잖아요. 사람이면 apostrophe, apostrophe s를 붙이죠. 그래서 my brother's the only daughter 해도 됩니다. 그게 원래도 맞습니다. 그래서 she is my brother's the only daughter 이렇게 해도 돼요. 예. 그런데 이제 소유격이 나오기 때문에 the, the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그걸 꺼려서, 예. 그래서 the랑 소유격은 the my 이게 안 되거든요. A my, the my 안 되거든요. 그래서 of를 쓴 겁니다. 예. 원래 사람은 apostrophe s를 써야 되는데 여기서 그럼 my brother's the only가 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소유격 my brothers와 the나 a 관사는 같이 못 와요. 그래서 더 풀어 써준 거예요. 그래서 나의 오빠의, 음, 원래 의 of는요 무생물이잖아요. 그렇죠? 예, 무생물 소유격인데 여기는 예, the랑 충돌을 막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예, 풀어서 쓴, 거, 쓴 겁니다. 그래서 나의 오빠의 어, 유일한 딸입니다. 외동딸입니다. 이렇게 풀어, 풀어 써주는 게 좋고요. 예, My brother's the only daughter 그러면 좀 이상해요. 예, the랑 소유격이랑 같이 못 오기 때문에 예, 무생물처럼 of로 써준 겁니다. She is very beautiful. 그 나의 조카 딸은 매우 이쁘고요. Sweet, 달콤하다는 거는 성격이 달콤한 거니까 아주 친절하고 착한 거예요. 착한 정도로 번역하면 됩니다. 예, 뭐 nice 해도 돼요. Nice 착하고 사람이 좋은 거예요. 그리고 wise, 그리고 현명해요. 어쩜 이렇게 세 가지를 다 갖췄을까요? <laughs> 예쁘기도 하고요. 착하기도 하고요. 현명하기까지 해요. 예, 그래서 예, 정말 어, 아끼는 마음이 들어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음, 고모의 예, 조카를 아끼는 마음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세 가지 나열할 때 and 한 번만 씁니다. Beautiful and sweet and wise 하지 않고 beautiful, sweet and wise 해서 세 가지 나열할 때 나열할 때 이렇게 끝을 올려요. 올리고 올리다가 끝을 내리면 됩니다. 그래서 beautiful, sweet and wise 끝을 내려요. She currently, currently 하면요. Now랑 같아요. 지금, 요즘 이 말이에요. 예, 현재는 이 말이죠. 현재는, 요즘은, 지금은 어, 살아요. Vancouver, Vancouver, Vancouver. 쿤데 약간 Q 발음이 납니다. Vancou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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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ncouver 이렇게 되는데 밴쿠버에 삽니다가 되죠. 예, 지금은 거기 산다는 거예요. So, 그래서 우리는 걔를, 그 조카 딸을 예, very often, 매우 자주가 아니라요. Not very죠. Not very. 예, not very는 뭐 이거는 중요해요. 중요해서 빨간 걸 칩니다. 그래서 매우 않다가 아니라 별로 않다라 번역해요. 예, 별로 뭐뭐 않다 이 말이죠. 만약에 이제 수직선처럼 직선을 그읍니다. 여기는 중간이에요. 영이에요.
그냥 그, 그저 그런 영이에요. 영. 이거는 very예요. 매우 뭐뭐하다. very가 이제 끝쪽에 오죠. 그러면은 아주 안 하는 것도 맨 이쪽에 있겠죠. 예, 아주 안 하는 거. 그러면 not very 하면요. very에 not을 붙였으니까 이리로 올 것 같잖아요. 아주 안 할 것 같잖아요. 그게 아니라 not very 하면 별로 안 하는 거니까 한 요 정도가 된다는 거예요. 예, 별로 그렇지 않다. 매우 그렇다. 매우 안 그렇다 해서 별로 안 그렇다는 여기 끝까지 가지 않아요. 한 요 정도예요. 예, 별로 안 그렇다. 그럴, 그럴 때는 그러니까 very에다 not을 붙이면 수학 같으면 맨 끝으로 오지만 극과 극이지만 영어는 그게 아니라 예, 극에다가 not을 붙이면 뭐예요? 끝까지 오지 않고 한 요 정도에서 놀아요. 그래서 별로 뭐뭐 않다로 해석합니다. Really도 마찬가지예요. 정말로 그럼 뭐예요? 이쪽이죠? 정말로. 그러면은 not really 하면 이쪽으로 오는 게 아니라 별로 안 그렇다. 예, not really도 별로 안 그렇다로 해석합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는 개를 별로 자주 보지 않습니다. 이 말이죠. 매우 자주 안, 못 본다가 아니라 별로 자주 보는 건 아닙니다. 정도로 번역하는 거죠. 별로 자주 안 본다. 바로 not very 매우 않다가 아니라 별로 않다로 해석합니다. 별로 하지 않다. 예. We miss her. 우리는 그녀를 예, 보고 싶습니다. 예, 그림, 그리, miss가 그리워하다. 보고 싶다죠. 우리는 그녀를 보고 싶다. 개가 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어, 개를 보고 싶어 합니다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간단하게 쓰셨으면서 예, 재미있게 쓰셨고 뭐 우리도 희소식인 것 같아요. 예, 희소식은 나누면 두 배, 세 배, 여덟 배가 되니까. 네, 그래서 네, 수고하셨습니다.